안녕하세요.
레드 플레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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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하지 마! 아니, 아니, 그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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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상현실로 인해 상상의 벽이 무너졌다. 이제 상상만 하면 현실이 되는 세상이 됐다. 믿기지 않다면 일단 한번 써봐라. 가상현실 기기가 가져온 새로운 세계. 일도 하고 게임도 하고 모든 것이 가능하다. 공간과 거리를 초월하는 아이티 기술. 가상현실 어디까지 발전할 것인가?
오늘의 주제는 바로 가상현실인데요. 이천십오 년 가상현실 기기가 아주 물밀듯이 쏟아지고 있고요. 어플스토어에 브이알이라고만 검색을 해도 무료 컨텐츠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올해 초에 열린 씨이에스에서도 가상현실이 가장 큰 이슈였다고 합니다. 먼저 가상현실이란 무엇이냐 알아보면요. 컴퓨터로 만든 환경이나 상황이 있고요. 사람과 환경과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요즘엔 정말 컴퓨터 기술이 발달해서 그런지 그래픽이 진짜 끝내주더라고요. 롤러코스터를 타면 막 구십 도로 수직 낙하하는, 예, 그런 기분이 확실하게 들고요. 가상현실에 쓰리디까지 접목이 되니까 장난이 아닌 것 같습니다. 집에서 뭐 편하게 앉아서 번지 점프도 하고 비행기도 타고 잠수함도 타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가만히 있어봐. 야, 오늘은 내가 하와이를 한번 갔다 와야겠어. 거기가 이 요즘에 서핑 타기가 좋대. 에이, 서핑 유에스에이. 와! 굳이 힘들게 뭐 비행기를 타고 몇 시간씩 날아갈 거 없습니다. 돈 안 들이고도 즐길 수 있다고 하니까 이미 가상현실 시대 시작이 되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핫이슈에서 알아봤습니다. 가상현실 화제 기술 베스트 오입니다. 먼저 오 위부터 살펴볼까요? 방 안에서 스노우보드를 탄다? 실제 스노우보드와 똑같이 만든 장치 위에 올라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컨텐츠를 플레이? 우! 정말 설원 위를 달리는 기분이겠는데요. 게다가 스노우보드의 속도에 따라서 불어오는 바람의 세기가 저절로 조절된다고 합니다. 피부로 느껴지는 바람의 느낌까지 실제 상황과 비슷해서 더욱 몰입도가 높다고 합니다. 한여름에도 스노우보드를 즐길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매력적이죠? 다음은 사 위입니다. 가상현실 보지만 말고 피부에 양보하세요. 가상현실 헤드셋이 맞는 영역이 이 시각이 전부라면 이 브이알 마스크는 냄새와 바람, 진동, 분무 기능으로 가상체험을 더 현실감 넘치게 돕습니다. 숲 영상에서는 나무 향기를, 폭포 영상이 나오면 물을 분무하고요. 화산 분화 장면에선 내장 히터를 통한 온풍이 불고요. 반대 경우라면 쿨러를 이용한 찬바람 등을 내뿜는다고 하네요.
향기는 카트리지를 넣기만 하면 향기를 연출할 수 있는데 정글과 고무 타는 냄새, 꽃, 바다, 불꽃, 화약 등 일곱 가지 종류 가운데 고를 수가 있다고 합니다. 고무 타는 냄새는 뭐 굳이 골라야 되나? 여기에 내부에는 마이크를 내장해서 다른 사람들과 가상현실 세계 속에서 대화를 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이게 바로 포디 아닙니까? 쓰리디 아니죠. 포디. 가상현실 런닝머신이 있다? 뜀박질과 점프까지 인식하는 브이알 기기가 화제입니다. 유저가 움직이는 방향과 속도, 장애물을 피하는 움직임까지도 인식을 하는데요. 여기에 뒷걸음질과 점프까지 잡아내서 게임 속 캐릭터가 동일한 움직임을 할 수 있도록 만든다고 합니다. 가상현실을 밖으로 끄집어냈다? 방 전체가 게임장이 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벽에 기어다니는 쓰리디 괴물이나 로봇을 손으로 때리거나 총으로 쏴서 퇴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방에 있는 탁자나 책상, 소파도 게임 소품으로 활용할 수가 있다는데요. 천정에 달린 여러 프로젝터가 방의 구조는 물론 사람의 움직임까지 읽어서 가상현실로 구현한다고 합니다. 이건 게임에만 쓸 게 아니라 교육이나 군사훈련용으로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상현실의 문제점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 이분 결국 쓰러집니다. 다리에 힘이 풀렸나 봐요. 가상현실이 너무 진짜 같아서 오는 문제도 있지 않을까요? 마지막 일 위입니다. 가상현실 속에서 여자친구를 사귀는 날이 곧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상의 여자친구가 귀요미송을 부르는데 그 옆에 내가 있는 거죠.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어, 오빠.
Technology. Oh yeah, work it, girl. Wait, what the?
각종 해외 언론에서도 가상연애를 하는 그런 날이 오리라 예측을 했는데요. 실제 서머 레슨이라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상현실 속에서 데이트 예행 연습을 하고 여자친구가 좋아할 만한 멘트도 한번 연습하고 그런 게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 연애는 조금 어리숙하고 좀 실수도 하고 그래야 여성, 여성분께서 아우 귀여워, 아 난 이런 거에 빠졌어 이러지 않을까요? 너무 잘하면 어 뭐야 완전 바람둥이 같아 이러지 않습니까? 이제 진짜 가상현실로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지금부터 전문가를 모시고 가상현실 어디까지 왔는지 확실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가장 먼저 궁금한 게 가상현실의 원리가 궁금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내가 이 공간 안에 있다라고 느껴지게 만드는지 이게 참 궁금합니다.
아, 그러세요? 먼저 이 가상현실을 설명하기 위해는 세 가지를 먼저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네. 아, 네네.
먼저 삼 차원의 공간성과 그다음에 상호작용성, 그다음에 몰입성을 이해하고 있어야 되고요.
네.
삼 차원 공간에 그 실제적으로 물리적인 현상을 적용해가지고 공간들을 다 모델링하고 매핑하고 거기에서 실제적으로 보이게끔 만들어야지 가상현실이 가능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일단은, 예, 뭐, 이 앞에 놓인 것들 한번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예.
골판지를 오려서 만든, 박스 오려서 만든 것 같은, 동네에서 이제 할머님, 할아버님들이 많이 가져가시는.
예.
그런 것도 좀 보이고요.
어떤 증강현실, 그 다음에 스테레오스코프, 그 다음에 나타나는 게 이제 브이알이라고 할 수 있는 가상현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 가상현실을 구현할 수 있는 장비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건 한 삼백 원 합니까?
<laughs> 가격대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예, 만 원대에서 이걸 구입할 수 있고요. 핸드폰의 크기에 따라, 어, 그 크기에 맞게 구입하면 직접 브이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직접 쓰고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박스인데 여기 어떻게 이 휴대전화가 들어가는 거죠?
먼저 예, 예, 요렇게
그렇죠. 뒤에 뚫려 있는 게 카메라가 있는 구멍이 있고.
네, 넣고 그 케이스가 만약에 예, <laughs> 돼 있고 바로 쓰시면은 네.
네. 찍찍이로 돼 있어요. 보면 됩니까? 네. 자, 일단 이렇게 보면은 요 안에 이렇게 이렇게 구멍 두 개로 보게 되는 겁니다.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오! 아, 이게, 어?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돼요? 얘가 내가 움직이는지 어떻게 알아, 골판지가?
아, 이 안에 핸드폰에는 이제 자이로 센서가 있기 때문에 어, 그 기울기에 따라 그거를 감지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런 것들이 뭐 몸이 기울어지거나 어떤 시각이 기울어지면 바로 예, 즉각적으로 반응해서 브이알 환경에 적용이 됩니다.
어. 이게 어떻게 근데 화면을 보면은 제가 이렇게 열어보잖아요? 그러면 화면이 두 개가 있습니다.
네. 네, 예. 이 우리 시각에 이제 왼쪽 눈, 예, 오른쪽 눈을 이렇게 나눠 가지고 보면요.
왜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거죠, 이거? 네.
입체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눠서 보면은 입체적 몰입감을 해서, 예, 가상현실에서는 스테레오스코프 개념으로 입체로 볼 수 있습니다.
어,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이렇게 쓰고 봤을 때는요, 그냥 한 화면이었어요. 근데 이 빼고 이렇게 보면 그림이 두 개가 이렇게 있었습니다. 네. 자, 이건 누가 봐도 이거는 가상현실 기계가 딱 등장을 했습니다. 와, 이거는 자세가 좀 나오는데요.
에이치엠디라고 해서, 예, Head Mounted 예, 디스플레이라고 해서 직접 얼굴에 쓰고선, 예, 다른 데가 보이지 않고 몰입도 있게 가상현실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네네네. 네. 야, 이건 몰입도가 다르네. 아, 이건, 아, 야, 이거 골판지랑 다르네. 어, 어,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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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들어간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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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 아, 아, 어, 어, 아, 어, 야, 이거 무서워.
어떻습니까? <laughs>
여러분, 제가 좀 바보같이 보였겠죠? <laughs> 써보시면 압니다. 진짜 이거 느낌, 느낌이 있어요. 예. 실감 나다 못해. 이건 뭐 제가 진짜 주인공이, 예, 그냥 됐어요.
네.
그냥 제가 주인공이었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겁니까?
빛을 광추적해서 실제 보는 빛처럼 표현하는 기술들이 있습니다.
네.
그 중에 뭐 하나가 레이 트레이싱 기술일 수도 있고요.
네네네.
여러 가지 기술이 있는데 그것처럼 하면은 가상의 공간에 어떤 쓰리디 모델링에서 이런 건물 같은 걸 만들고요.
네.
거기에 매핑을 하고 그 다음에 물리적인 현상을 집어넣어서 거기에 움직임이나 중력이나 어떤 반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물리적 현상이 오면 비가 내리면 떨어져서 부딪히게 되죠.
네. 네.
이런 걸 다 만들어 놓고 빛을 적용하게 되면요. 실제 우리가 보는 거와 똑같이 적용되는 기술을 말합니다.
어, 어, 동물들이 보이네요. 사슴이 있네요.
손을 한번 움직여 보시죠.
어?
손을 이게 이제 동작, <laughs> 여기서 동물을 구해주는 이 얘기입니다.
오! 오! 제 손이 여기 나와요. 이야!
<laughs>
우와, 신기해. 이야! 어떻게 이걸, 우와, 어떻게 읽지?
그 앞에 그 동작 인식을 할 수 있는 센서가 붙어 있습니다. 그 센서가 인지되어서 볼 수 있고요.
어.
이런 식으로 손으로 움직여 보십시오. 그리고 고개를 돌려 보십시오. 그러면은 가상의 현실이 그대로 현실적으로 이렇게 나타나고요. 반응도 할 수 있는 그런 예, 어, 가상현실 컨텐츠라고 보십니다. 이런 컨텐츠들이 앞으로 계속 많이 나오게 되는 거죠. <laughs> 예, 주먹도 움직이게 할 수 있고요.
네. 어, 실제로 체험을 해보니까 참 재밌네요. 자, 요즘 학생들 정말 게임 좋아하잖아요. 뭐 교육하고 좀 접목시키면 효과가 좀 확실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쪽으로 또 활용을 할 수가 있을까요?
네. 앞으로 예, 어떤 의학이나 군사나 그리고 또 예술 쪽의 분야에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예, 굉장히 어려운 분야 있죠. 어, 우리가 가상으로 어떤 재난훈련 같은 거 받을 때 그거 또 보안도 문-, 어, 그렇고요.
아,
의료 같은 경우에는 인체의 신비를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안에 들어가서 직접 예, 이렇게 가상으로 체험한다면은 지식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어떤 훈련 교육도 가능하게 됩니다.
그렇죠. 어. 아, 그렇군요. 정말 다양하게 뭐 응용이 된다. 모든 분야에서 가상현실이 사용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현재 활용하고 있는 분야, 예, 어떤 분야에서 좀 활용이 되고 있는지 영상으로 준비했거든요. 함께 한번 만나보시죠. 어, 이건 구일일 테러 현장. 아, 진짜 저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이게 가상현실과 무슨 연관이 있죠?
네, 맞습니다. 예, 그때 전쟁이나 어떤 그 재난에서, 어, 받은 외상 후의 스트레스 같은 게 있죠.
네네.
굉장히 그게 장애로서 우울증 같은 게 나타나는데 가상현실로서 치료가 가능하게 됩니다. 오래전 이라크 전쟁에서 돌아온 군인들을 위해 가상현실 치료 프로그램이 개발되었습니다.
동료들을 구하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시달리던 군인들을 위해서요, 가상 이라크라는 프로그램이 만들어진 거죠. 현실과 비슷한 옥상과 총소리, 자욱한 연기의 냄새를 재현해냈는데요. 계속되는 반복 실험을 통해서 이 현장에 돌아갔다고 느끼게 하는 겁니다.
자, 이번에 소방훈련입니다. 맞죠?
화재 초기 불을 잡는 데 필요한 소화전 위치부터 비상구, 예, 유도등까지 실제 건물 내부가 그대로 옮겨져 있는데요. 어, 초고속 아파트와 영화관, 대형 건물에서도 가상현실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디로 어떻게 피해야 할지 익힐 수 있습니다.
야, 정말 진짜 꼭 필요한 대피 요령, 그리고 위급 상황, 어, 이런 것들은 생생히 체험을 한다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출산 현장이네요?
예, 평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순간이죠. 자동차로 무려 사십오 시간 떨어져 있는 곳에 있는 남편이 가상현실 기기를 통해서 예, 아기의 탄생 순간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데요. 이 동영상은 유튜브에서 오십만 건 넘는 조회수를 기록하는 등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가상현실을 통해서 와이프에게 이렇게 좀 힘을 주는 것도 당연히 되겠지만, 저 가상현실을 위해서 동원된 장비와 돈을 들이느니 마흔다섯 시간 그냥 자동차 타고 와이프 옆에 가요. 가상현실 하지 말고 비행기 타면 한두 시간이면 가겠구만. 그 외에도 어떤 곳에서 또 가상현실 이거 활용할 수 있을까요?
쓰리디 아바타를 사용한 뭐 금연치료 프로그램도 있겠고요. 움직임이 어려운 뇌졸중 환자들에게 치료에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재활치료 등 의료 분야에도 많은 역할을 하고 있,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가상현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제가 직접 가상현실 기기를 쓰고 체험을 해보니까 약간의 뭐 멀미 증상 이런 거, 예, 해결만 되면 정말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그런 아이티 기술이 되지 않을까. 하긴 뭐 멀미나면 멀미약을 먹으면 되죠. 뭐 귀, 귀 밑에 붙이는 걸 뭐 붙이든가. 허준의 수다와 함께하는 신개념 아이티 매거진 핫 이슈. 다음 주에도 핫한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 수고하셨네요.